안녕하세요, 서대장군입니다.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호두, 호두 간식. 자, 호두가 이거 앉아 훈련 하는, 저희 호두는 한 세 가지, 네 가지, 다섯 가지 그런 거밖에 못해요. 손, 이게 한 가지, 손, 손, 반대손, 반대손, 오케이. 일어서, 안 돼. 자, 하이파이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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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하이파이브. 어, 잘 못 보여드렸죠. 하이파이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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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하이파이브. 일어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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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두, 일어서, 호두, 일어서. 음, 소, 소, 하이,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앉아. 높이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<laughs> 앉아. 마지막. 엎드려, 엎드려. 오케이, 엎드렸죠. 자, 이렇게 간식 주면 됩니다. 한번 이 간식 좀 맛있어 보이거든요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병을 실령하는 거 아니겠지? 냄새는 좀 짠내가 나거든요. 자, 일단 마무리 이거 안 돼! 뱉어! <laughs> 뱉어를 못해요, 얜. 안 돼! 기다려. 간식 어디 있냐면 보시면 간식이 없는 것처럼 보이죠. 하지만 있습니다. 어디 있을까요? 바로 여기에 있어요. 자, 호두는 아직 이미 알아요. 먹어! 호두 먹어! <laughs> 못 찾고 있어. 어, 먹었다. 자, 본격적으로 이거 호두랑 같이 먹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먹어! 아, 어, 아, 맛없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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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제가 씹은 건데, 아씨, 존나 맛없어요. 으아, 으아, 아.
으아! 어우, 와, 진짜 맛없어. 어, 강아지들은 이거 왜 먹는 거야? 아, 진짜. 진짜 더럽게 맛없어요. 아, 아, 진짜 더럽게 맛없어. 아, 진짜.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오겠네, 완전. 진짜. 어서 일어서 하이파이브. 이렇게 높이, 이 정도 높이, 제 가슴 높이거든요. 이 정도. 자, 하이파이브! 하이파이브! 호두 하이파이브! 이렇게 옵니다. 자, 오늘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인정, 어, 인정 눌러주세요.